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1절 말씀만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네, 혼인잔치에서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잔치 도중에 음식이 떨어지면 잔치는 파장될 수밖에 없죠. 우리의 삶과 비교한다면 기뻐해야 할 우리 인생의 날들 중에 곤란이 닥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건강이 있어도 물질이 없을 수 있고, 물질이 있어도 건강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안하고 성공한 것 같이 보여도 내면에는 다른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시급하게 필요한 건 부족한 그 무언가를 채우는 것이겠죠. 그러나 그게 쉽지 않죠. 오히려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질 수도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까요? 결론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끝났다고 손을 드는 순간 주님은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걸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혼인잔치의 사건은 단순히 물을 포도주로 바꾼 것이 아니고 주님 안에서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신호인 첫 번째 기적의 사건이었습니다. 그 기적을 통해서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자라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기적을 어떻게 체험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포도주가 더 필요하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그대로 따라하는 믿음입니다. 아무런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면 물을 부으라는 말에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어이없어 하겠죠? 그러나 주님이 해주실 것을 믿고 따르니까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을 체험한 것입니다. 즉, 믿음과 순종입니다. 두 어린 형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형이 뇌종양으로 죽음이 가까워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동생이 부모님의 대화와 기도 내용을 우연히 들었는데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기적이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그 기도 내용을 동생이 들은 거죠.
다음날 동생이 약국에 갔는데 돼지 저금통을 갖고 갔습니다. 그 저금통에는 동전으로 20불 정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고는 약사에게 기적을 사러 왔으니까 기적 좀 주세요. 부모님의 기도에서 기적이 있어야 한다니까 약국에서 기적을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약사는 어이가 없었죠. 그런데 마침 그때 그 약국에 뇌수술 권위자가 있었고 그 사연을 들은 겁니다. 그리고 그 형의 종양을 치료해 줬습니다. 기적은 누구를 통해서 나타날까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영역이 높은 사람? 목사님, 전도사님, 장로님? 기적이 나타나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라 했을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시고 채워주신다는 믿음. 그 믿음으로 오늘 우리도 우리의 일상에서 기적을 체험하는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